KMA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MATV 현안 진단입니다. 의대 정원의 갑작스러운 확대라는 사안이 우리 사회에 던져진 후 의료계의 stakeholder들은 각자의 입장에서 평가와 해석을 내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피교육자인 전공의에 대한 각종 명령 및 법정 최고형, 기계적 처리 등 유독 비인간적이고 충격적인 위협성 발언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쏟아져 나왔었습니다. 의료 대란은 아니나 의정 갈등이라고 명명된 오늘의 상황과 그 여파에 대해 전문가를 모시고 이 현안과 관련된 의료 커뮤니케이션의 문제점을 짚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이영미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교수님. 그 현대 의료는 환자 중심성을 이제 강조하면서 과거에 비해서 더욱 밀접하고 좀 끈끈한 환자 의사 관계, 또 사회와의 관계 형성을 강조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의학 교육자로서 의과대학에서 그 학생들을 또 지도하고 계신데요. 환자 중심 의료라는 건 어떤 것이고 또 이를 위해서 환자, 의사, 사회의 바람직한 관계는 어떻게 돼야 되는 건가요?
네. 일단은 그 환자 중심 의료라는 거는 저희가 지금 슬라이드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모든 진료의 중심에 환자분이 계시다는 거고요. 그런데 이게 환자의 여러 가지 기대사항이나 요구를 반영하지만 최종적인 목적은 환자한테 가장 좋은 진료 결과를 이루게 하는 겁니다. 과거와 달리 예전에는 의사가 굉장히 중심적으로 모든 걸 판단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시를 하고 의사 말을 따르라고 했지만 이제는 진료에 있어서 환자는 의사와 동반자다. 그리고 자신의 건강을 최대한 보장하기 위해서 의사와 환자가 항상 같이 파트너십을 이뤄야 된다. 이게 이제 환자 중심 의료의 핵심 개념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려면 의사는 환자의 어떤 질병이나 증상이나 이런 측면 외에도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정서, 정신, 영적인 측면, 또 사회 경제적 측면까지도 파악하고 돌보겠다는 개념이 환자 중심 진료가 되겠습니다. 환자 중심 진료는 모든 진료의 목표가 환자의 목표랑 같이 일맥상통한다. 그렇지만 그 백그라운드에는 근거 중심의 어떤 의사결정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환자를 위해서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장소에서 진료를 바로 제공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진료 적시성인데 이거는 잘 아시는 것처럼 대한민국은 최고입니다. 언제든지 자기가 보고 싶은 의사를 보고 싶은 시간에 가서 거의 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 신체적 증상뿐만 아니라 그분이 정서적으로 웰빙이 있도록 하도록 하는 게 환자 중심 진료이고, 또 환자뿐만 아니라 가족의 가치관, 선호도, 문화도 이런 사회 경제적 그런 것들을 모두 고려해서 진료적 결정을 하는 거고요. 이건 아마 미국에서 나와서 이런 얘기가 더 강조되고 있는 것 같은데, 진단과 치료 결정에 있어서 보호자나 가족을 적극적으로 관여시켜라. 근데 우리나라는 원래부터 적극적으로 <laughs> 관여하시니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환자 중심 진료를 하기 위해서는 의사들이 항상 그 환자하고 보호자하고 적절한 정보를 제시해주고 투명한 정보를 제공해주시고 그 다음에 올바른 정보를 적시에 제공해줘야 되는 게 환자 중심 진료의 기본적인 그 요건이 되겠습니다. 환자를 볼 때는 단순히 질병에만 천착하지 말고 환자 전체를 보라. 이게 이제 엔겔이라는 사람이 만든 biopsychosocial model인데 최근에 나온 건 아니고 이미 오래전에 나와 있었지만 실제로 의료 상황에서 적용이 잘 안 되던 부분인데 이게 최근에는 더 강조돼서 환자 중심 진료의 어떤 기본적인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환자 중심 진료에 있어서 바람직한 관계는 무엇일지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 무엇보다도 신뢰를 바탕으로 한 치료적 동맹관계, 치료를 위한 동반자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요즘처럼 기대 수명이 증가하고 만성질환이 증가하고 또 만성 복합성 질환이 증가하는 상황에서는 환자와 보호자하고 의사하고의 파트너십을 형성해서 공유의사 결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서 잘 아시는 것처럼 공유의사 결정을 위한 여러 가지 정책이나 이런 사업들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공유의사 결정이라는 건 뭐냐면 요즘처럼 말씀드린 대로 질환이 복잡해지고 만성질환이 늘어나기 때문에 치료가 한 가지 방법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옵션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럴 때 의사가 그냥 결정해 주는 게 아니라 환자분한테 가장 좋은 게 뭔지 의견을 드리고 거기에 맞는 거를 환자가 자신의 선호도라든지 가치관이라든지 자기의 경제적 요건이라든지 이런 걸 고려해서 결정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게 저희 그 공유의사 결정이잖아요. 그래서 공유의사 결정을 하려면은 환자 의사 관계가 틀어져 있으면 공유의사 결정하는 게 처음부터 시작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과거처럼 그냥 의사한테만 맡기실 건지 그건 아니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임상 의사 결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실 수 있도록 하려면 환자 의사 관계가 예전보다 훨씬 더 중요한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환자 의사 모두가 상호 인간 대 인간으로 존중을 하고 그 다음에 선입견이나 편견을 버리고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자 하는 의지, 대화가 지금 저희 사회자님 제 말씀 열심히 들어주고 계신데 사회자님이 딴 데 보시고 제 말 안 들어주면 저희가 대화가 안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열심히 들어주시는 태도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의 공통의 목표가 있습니다. 저한테 오신 환자분의 질병을 치유하고 단순히 치료만 하는 게 아니라 그분이 여러 가지 면에서 건강하게 안녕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공동의 목표를 향해서 같이 노력하는 한 팀이다. 이런 인식이 굉장히 필요한데 지금 상황이 굉장히 많이 안타깝습니다. 오히려 과거에 있었던 환자 의사관계의 어떤 신뢰, 의사에 대한 믿음 이런 것들도 지금 상황에서 많이 깨진 것 같아서 매우 안타깝습니다.
네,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환자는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고 이제 사람 전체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의사하고 환자 간의 동반자적인, 그러니까 치료적 동맹이라는 말씀이 개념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현장에서 지금 근본 사태로 인해서 비가역적이고 또 회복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사회적인 부작용을 이제 우려하는 것들이 의료계에서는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물론 꾸준하게 의사들은 이기적이다, 의사들이 돈을 밝힌다 이렇게 좀 비난하는 측도 있었습니다만 근본 의대정원 사태와 관련해서는 이러한 좀 폭력적인 공격적인 그런 부분들이 매우 공식화되고 저희의 그런 세비를 활용해서 광고를 한다든지 구조적으로 확대 재생산하는 그런 움직임이 보였다는 차이가 커 보입니다. 그 결과로 이제 대기실이나 진료실이나 아니면 입원 병동에서 공공연하게 의사들을 좀 공격적으로 배제적으로 대한다는 걸 느낀다는 회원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러한 환경은 환자의 치료 경과, 그러니까 치료의 결과라든지 아니면 진료 행위 자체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아, 네. 뭐 너무 당연하게 영향을 줄 겁니다. 긍정적인 상호관계에서는 긍정적인 효과를 줄 거고, 부정적인 상호관계에서는 아마도 치료 결과에 악영향을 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의사 환자 관계 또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환자 진료에 굉장히 영향을 준다는 거는 너무나 잘 알려져 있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고대부터 저희 나라 사람들 좋아하시는 히포크라테스, 그때부터 질병 치료를 위해서는 환자 의사 관계가 중요하다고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자 의사 사이의 바람직한 상호관계가 필요한 거는 1차적으로 서로 정보를 교환해야 되잖아요. 의사는 환자로부터 정보를 받아야 되고, 또 환자는 그 정보를 종합해서 자기가 갖고 있는 의견을 환자분한테 설명해 줘야 되고, 이런 상호 교류를 해야 되는데 그 사이에 불신이 있다면 어떻게, 제가 만약에 환자인데 선생님을 불신하면 제 속내를 드러낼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선생님 의사신데 환자가 날 의심하는 것 같고 신뢰하지 않는 것 같다면 정말 의사로서 해줄 수 있는 조언을 다 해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으나, 물론 근거 중심으로 해서 아주 기계적인 조언은 해줄 수 있겠지만 인간적인 상호 교류가 전혀 안 일어날 건데요. 이렇게 됐을 때 아까 말씀드린 치료적 동반자 관계가 깨지면 일단 의사 처방에 대해서 순응이 떨어지죠. 잘 아시는 것처럼 고혈압약을 잘 안 먹는다든지, 그다음에 당뇨 치료를 할 때는 운동도 해야 되고 이런데 이런 걸 잘 안 따라주겠죠. 그래서 저희가 말한 순응도가 당연히 떨어지고, 의사에 대해서 불만족이 생길 테니까 닥터 쇼핑, 이 의사 저 의사 막 다니겠죠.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뭐 의료비 지출도 증가하겠고, 다니시면서 시간 낭비, 스트레스 증가하는 것뿐만 아니라 만성질환은 특히 진료 연속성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환자, 의사 사이에 서로의 끈끈한 어떤 relationship이 중요한데 이런 게 떨어지니까 자기를 종합적으로 돌봐줄 수 있는 의사의 케어를 받는 게 그런 기회를 놓치게 되니까 환자로서는 굉장히 이제 손해를 보게 되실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잘 아시는 것처럼 의사가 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을 모르시는 분은 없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플라세보 효과라는 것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병원에 가는 거, 의사를 만나는 거, 그것 자체로서 증상이 많이 완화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왜 생기냐 하면 의사를 만나고 의사를 신뢰함으로 해서 정서적, 심리적 안정감이 생기고 모든 병은 신체 증상과 정신, 심리가 연결돼 있으니까 더 효과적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의사하고 환자 관계가 서로 믿음이 생기지 않는다면 그런 부가적으로 얻을 수 있는 효과도 얻지 못할 겁니다.
네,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예를 들어서 앞으로 발달할 AI가 의료 정보는 더 단순하게 전달은 다 잘해줄 수 있겠지만 과연 우리 사회의 그 환자분들이 AI적으로 기계적으로 받는 설명을 원할 거냐, 아니면 내가 신뢰하는 의사한테 그런 마음의 위안을 받으면서 치료 성과를 올려갈 거냐, 그런 단계인 것 같습니다. 기존의 선진적인 의학교육을 충족하고 주도하려는 우리나라 한국의과대학 교육과정은 앞서 말씀 주신 그런 기능을 위해서 임상 조기 노출을 위해서 시뮬레이션을 한다든지 일방적 지식 전달이 아니라 토론 위주의 그런 소집단 교육이 광폭으로 적용되어야 한다는 그런 국제적인 의학교육계의 중론을 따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래 왔는데요. 갑작스러운 이런 <laughs> 대증원 확대라고 하는 그런 환경의 변화가 물리적으로 일어난다면은 어떻게 구체적으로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이게 구현이 질 높게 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저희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또 추구하고 있는 선진적 의학 교육은 말씀하신 것처럼 과거의 교육 방식으로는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제가 1980년대 의과대학 다녔는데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정말 하루 종일 강의만 들었어요. 그리고 임상실습도 지금보다 훨씬 짧았습니다. 지금은 1년 반에서 2년을 하지만 예전에 1년 채 못하게 임상실습을 했는데 그 당시에 그럼 의사를 못 키웠느냐? 물론 아니죠. 그 당시에 저랑 같이 배웠던 분들이 지금 아마 대학병원의 중견 교수님들이실 것 같긴 해요. 그런데 그때 교육 상황과 지금 교육 상황이 많이 다르죠. 그리고 그때 사회가 요구했던 의사상과 지금의 사회가 요구하는 의사상은 다릅니다. 저희 때는 저희 나라도 developing, 개발도상국이었기 때문에 그냥 의료 지식과 기술, 어떻게 하면 빨리 아픈 사람 치료해 주냐, 이게 중심이었다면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 지금은 돌보는 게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환자의 건강 증진이 중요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포괄적으로 환자에 대해서 잘 파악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단순히 강의식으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또 하나 강조되고 있는 것이 요즘 Health Systems Science라고 해서 기존의 기초의학, 임상의학 플러스 Health Systems Science라는 걸 해서 우리가 환자를 좀 더 포괄적으로 보다, 아까 종합적으로 포괄적으로 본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아까 보신 엥겔의 biopsychosocial model 같은 것도 그런 걸 하려면 단순하게 강의는 안 되고 환자 사례를 갖고 저학년 때부터 임상 증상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사회적 이슈, 그다음에 윤리적인 문제, 그다음에 의사로서의 professionalism 이런 걸 종합적으로 저희가 토론하면서 교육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면 이런 교육은 과거 교육과 달라서 1대1 또는 소규모 교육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거는 임상, 뭐 실습 나가면 당연히 더더욱 그렇지만 임상 실습 나가기 전이라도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 교육이라든지 그 다음에 사례를 중심으로 한 소그룹 세미나, 토론 이런 거를 하려면 굉장히 많은 교수 인력이 필요하고 그 다음 교수만 필요한 게 아니라 그 교수를 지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행정적인 지원도 필요해요. 그리고 임상 실습을 가게 되면 잘 아시는 것처럼 학생들이 1대 4 이상으로는 실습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수님들이 밀착 지도를 해주시고 코칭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저는 교수님에 대한 증원, 그 의대가 증원이 되면 교수도 같이 증원이 돼야 되는데 그게 얼마나 효과적으로 될지 잘 모르겠고요. 무엇보다도 그러면은 임상, 뭐 내과, 뭐 가정학과 뭐 이런 거 전공만 하면 의과대학 교수가 돼서 학생이나 전공의를 교육할 수 있느냐. 과거엔 그랬지만 지금 그런 시스템이 아닙니다. 옛날에 도제식 교육이 아니라 지금은 역량 바탕 교육을 해서 학생들을 감독해주고 그 다음에 피드백 주고 다시 그 역량이 세워졌는지 평가해주고 이런 것들을 계속 하셔야 되는데 그러려면 자기의 임상적인 전문성 갖고만은 안 돼요. 교수도 교수 개발이라는 걸 해야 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중등교사가 되려면 자기가 국어나 수학이나 과학을 전공했어도 교직 과목을 이수하는 것처럼 의대 교수들은 더 좋은 교육을 하기 위해서 의대에 들어오면 교수 개발이라는 걸 꼭 받아야 되고 그 역량이 없으면 학생들을 잘 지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 일단 충분한 학생과 전공의를 지도할 수 있는 충분한 임상 경험을 가진 임상 교수님을 어디서 모시고 올 건지, 그리고 충분한 연구 영역과 기초 지식을 가르칠 수 있는 또 기초 교수님은 어디서 그렇게 대거 많이 데리고 오실 수 있을지 그게 걱정이 되고, 그래서 저는 이게 정말 가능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원하는 정말 양질의 교육, 선진적인 의학교육을 하려면 지금보다 훨씬 많은 교수가 필요하거든요. 지금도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저희 뭐 세미나라든지 소그룹 토론 같은 거 효율적으로 잘 못하고 막 축소해서 하고 그러거든요.
네, 말씀 주신 것처럼 의과대학 교수라는 직책이 갑자기 전문의 중에 학교에 고용된다고 해서 바로 교수가 되는 게 아니라 다년간의 과정을 거쳐서 교수 개발이라고 하는 역량을 교수 자체도 갖춰야 되고, 저희가 이걸 제도적으로 정착시키기 위해서 지도 전문의라는 제도를 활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대학에 재직하고 있을 때 몇 년마다 지도 전문의 자격을 갱신하면서 그 과의 지도 전문의가 몇 명이 있기 때문에 전공의를 몇 명 받을 수 있다라는 그 학 분과마다의 어떤 엄격한 규칙이 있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음, 음, 음.
말씀 주신 것처럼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
오늘날 전공의들이 사직과 같은 그런 포기를 하면서 이제 교육자로서, 학습자로서 전공의의 정체성은 무시됐고 그냥 값싼 노동력으로 우리는 치부되고 있다라는 그런 감정을 드러냈는데요. 이게 지난 한 20년 정도 꽤 누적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제 위독한 환자에게 헌신하겠다는 마음으로 진입한 청년들, 그러니까 필수 의료를 하는 전공의들이 중도 포기를 해버리고 있는데 이런 현상이 가장 좀 위험하고 또 엄청나게 막대한 사회적 손실인데요. 한국의 전공의 수련교육의 가장 큰 문제점이 무엇이고 또 선결과제는 무엇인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뭐 현장에서 직접 전공의들하고 일하면서 같이 배우고 교육하는 임상교수가 아니라서 감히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할 자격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의학교육은 단순히 학교 교육, 전공의 교육 이렇게 끊어지는 게 아니라 연속성상에 있으니까 그 연속성상에서 제 경험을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 전공의 교육 수련의 가장 큰 문제는 말씀하신 것처럼 학습자로서의 성장할 기회를 충분히 제공받지 못하고 전공의 자체도 내가 학습자라는 정체성이 굉장히 약하고 또 전공의를 교육해야 될 임상에서의 교수님조차도 전공의가 학습자라는 정체성을 잊고 사실 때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은 그동안 큰 대형병원의 값싼 노동자로 고용돼서 일만 하는 그런 상황이었죠. 근데 전공의는 해당 분야의 전문성을 개발해서 더 좋은 진료를 하기 위해서 학습을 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전공의 수련 과정을 통해서 충분히 임상 역량을 갖추도록 그렇게 교육을 받아야 되고, 그러려면 역량 바탕 교육이라는 걸 해야 된다고 저희가 수년 전부터 정부에도 얘기했고 많은 의료단체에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역량 바탕 전공의 교육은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가는, 많은 인력이 투입돼야 되는 그런 교육이기 때문에 필요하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다들 그걸 선택하실 수가 없었고, 그래서 늘 얘기했던 게 전공의 교육만큼은 정부에서 재정 투자를 해달라, 그렇게 요구를 많이 해왔습니다. 유럽은 당연히 정부에서 전공의 교육에 들어가는 돈을 투입하고요. 미국도, 심지어 미국도 전공의 교육만큼은 잘 돼야지만 우리가 사회가 필요로 하는 그런 역량 있는 전문의를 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전공의의 급여, 그 다음에 전공의들이 성장하는 데 필요한 교육 과정에서 필요한 교육비, 이런 것들을 미국 정부에서 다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공의 1명당 1년에 1.5억씩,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최소 1.5억씩 정부에서 지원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역량 바탕 교육을 해서 전공의들이 전문의로서 성장하는 과정을 도와주는 그런 교육이 제공이 돼야 될 것 같고, 즉 학습자로서 정체성을 회복하고 그런 과정이 제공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지금 전공의들이 병원에 없는 시점에서 이런 게 무슨 소용이 있는지 좀 의구심이 들고, 또 하나는 전공의뿐만 아니라 의사들의 정체성 자체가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전문 직업으로서 정체성은 전통적인 치료자에서 역할이 있고, 그 다음에 사회에서의 프로페셔널로서 역할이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프로페셔널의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는 autonomy, 자율성이에요. 그 자율성을 바탕으로 해서 사회에 우리가 전문의로서 책임을 다하려고 노력을 하죠. KM에도 그러시는 것처럼. 우리의 자율성이 박탈되면 우리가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책임감도 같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희 지금 이렇게 이런 사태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부에 겁박당하고 자율성 박탈되었고, 그다음 미디어나 사회로부터 조롱당하고 의사들 전체가 악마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남은 것은 극도의 당혹감, 저도 그래요. 너무 깊은 좌절감, 무기력함이 느껴집니다. 이런 사태에서 전공의들이 또 학생들이 이 사태를 어떻게 극복하고 이 트라우마 정말 깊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저는 4만 대 의사가 된 사람인데 그 이후에 20, 30년 동안 이렇게 힘든 시간은 처음인 것 같아요, 지금이. 그러니 이 젊은 의사들을 얼마나 괴롭고 힘들지 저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회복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네, 교수님, 그 정체성에 대한 중요한 말씀 해주신 것 같습니다. 다시 학생 교육으로 돌아가 보면 21세기 의학교육은 학생 중심의 개별화 교육, 이게 세계 의학교육도 이제 그 추세인데요. 한국의 의대생들은 지금 또 휴학을 또 하면서 학습권을 보장받으려는 이런 아이러니가 발생해서 몹시 슬픈 상황입니다. 이런 예견된 의학교육의 훼손과 피해를 최소화하고 타결책을 찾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의과대학 교육을 접근해야 될까요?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타결책은 다른 많은 의사 전문단체나 또 의학교육 학회나 이런 데서 주장하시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일단은 학생들과 전공의들이 현장으로 돌아오게, 학교로 돌아오게 뭔가 그런 대책이 <laughs> 필요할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의대 정원 증원 그에 대한 전면 재검토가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다시 한번 정말로 증원이 필요한 건지 전문가들하고 같이 협상을 하시고, 증원이 필요하다면 몇 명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그 시기는 언젠지, 지금처럼 한꺼번에 2,000명 증원이 아니라 꼭 필요한 명수와 시기를 정하시고 설사 그게 이제 잘 결정이 된다 하더라도 바로 적용하는 것보다는 모든 사업이라는 게 시범 사업이라는 걸 하잖아요. 시범 사업을 해서 현장에서 문제점이 뭔지, 뭘 개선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분석을 하고 그래서 점진적으로 그렇게 의사 증원이 정말 필요하다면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정말 바라건대 좀 그 증언의 논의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재논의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 말고는 제가 다른 저도 뾰족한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얽힌 실타래를 이제 풀기 위해서는 근본적인 문제 다시 돌아가야 된다 말씀 주신 것 같습니다. 의료 커뮤니케이션의 중요성이 날로 좀 더해가고 있습니다. 2020년에 의협이 제정한 의사 소셜미디어 사용 가이드라인을 바탕으로 해서 2022년에 교수님께서 의사의 올바른 소셜미디어 사용 실천을 위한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 개발 연구를 하시기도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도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제가 그 디지털 professionalism에 대한 그 자료를 개발하고 학생 교육과 전공의 교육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미 의사협회에서 선행 연구로 의사들이 지켜야 될 디지털 professionalism, 의사의 소셜 미디어 가이드라인, KM에서는 그렇게 붙이셨는데 잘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 기준에 적합하게 만들었고요. 아마 그 KM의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의사 소셜 미디어 가이드라인 이렇게 돼 있고 거기에 7가지인가의 가이드라인과 그 가이드라인의 의미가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대로 이제 교육이 되면 저희 회원 의사분들이 잘 지키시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또 하나 느낀 건 처음에 그 과제를 시작했을 때는 우리 의사들이나 의대생들이 올리는 유튜브에 좀 문제가 될 만한 소지가 보이는 것들이 있었는데, 제가 이 관련된 과제를 하면서 여러 단체에서 이제 이 강의를 하고 이러다 보면 계속 저도 팔로우를 하거든요. 유튜브라든지 이제 소셜 미디어를. 근데 몇 년 전보다 굉장히 많이 개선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자세한 내용은 KM에서 만드신 가이드라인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런 노력 자체가 KM에서 그 회원들에게 저희가 이 professionalism이 있다, 디지털 professionalism이라는 게 있다. 그 다음에 이거의 목적은 환자분들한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자는 것도 있지만 의사들 자체를 보호하자는 의미도 있고요. 그래서 그걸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교수님 또 추가적으로 혹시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한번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인 이야기는요. 제가 4월 8일 날 청년 의사의 요제프 K의 죽음과 대한민국 의학교의 죽음이라는 저의 그 에세이를 실었습니다. 요제프 K는 왜 갑자기 요제프 K <laughs> 그러실 텐데, 혹시 프란츠 카프카의 심판, 뭐 요새는 소송이라, 심판보다는 소송이라는 한국말 제목이 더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소송, The Trial이죠, 영어로서는. 거기에 나오는 그 주인공이 요제프 K예요. 근데 그 사람이 어느 날 아침에 이유도 없이 기소를 당하고 체포를 당하고 그러면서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상황에 부딪혀가지고 정말 당혹감, 그다음에 아까 말한 좌절감, 무기력감 이렇게 해서 1년을 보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유도 모른 채 살해돼요. 그런 소설인데 저는 이 상황을 맞이하면서 그 소설이 너무 생각이 나가지고 소설도 다시 보고 영화도 다시 봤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대해 그 상황이 요제프 K가 당했던 그런 부조리하고 부당하고 인권 침해적인 상황이 우리 젊은 의사들한테, 학생들한테 이루어지고 있어서 너무 마음이 아파서 이 글을 쓰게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중에서 썼던 것 중에 일부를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지금 상황 속에서 조셉 K와 같이 황당하고 서글프고 우울하고 불안하다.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더 절망적이다. 정부의 의대 증원 계획이 이대로 간다면 다른 것은 몰라도 대한민국의 의학교육은 살해되는 것이다. K처럼 정당한 이유도 없이 그리고 이유도 모른 채.
네, 교수님 오늘 바쁘신 가운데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인사이트와 전문가 소견을 나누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모국어를 쓴다고 생각하지만 의사소통의 깊이와 폭, 질에 있어서는 때로 현격한 차이를 발견하기도 합니다. 원활한 의사소통은 돌이킬 수 없는 건강상의 장애나 생명의 소실을 겪을 수 있는 의료 현장에서는 그 어떤 수술법과 신약보다 위대한 힘을 발휘합니다. 꺼져가는 생명을 살리는 초인적인 순간들을 더 자주, 더 많이 만들어내기 위해 사회적인 언어를 통해 가장 신중하고 소중하게 다루어야 할 것은 존중의 품위, 사랑의 배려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